자, 첫 번째 문자예요. 네이버를 매수를 하셨어요. 이십사만 오천 원에 삼십 퍼센트를 매수를 하셨습니다. 네이버도 여러 번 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이십사만 오천 원이에요. 그럼 제법 오랜 시간 동안에 지금 매수를 해서 보유를 하시고 계시는데 우선 월봉 차트를 보셔야 돼요. 이거는 자, 월봉 차트를 보면 하단 자리대와 상단 자리대가 명확하게 좀 구분이 되실 거예요. 이십삼만 원대 부분이 상단이죠. 하단 자리대는 요 십칠만 원 언저리가 하단 자리대입니다. 지금은 조금 어중간한 중간 위치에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 즉 십구만 원짜리대를 좀 지지를 해주는지 여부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구간에서는 이거를 매도를 하거나 하는 부분들은 아닐 것 같고요. 삼십 퍼센트 보유를 하고 계시니까 조금 더 보유를 해보시는 전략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못 가도 이십이만 원짜리 때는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하니 지금은 조금 보유를 해보자라는 의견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아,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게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들 글쎄요. 추가 매수를 해도 될 만한 기업입니다. 그렇긴 한데 어, 추가 매수를 하게 되면 이제 비중이 너무 커져 버리게 되면 좀 안 좋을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 지금은 그냥 보유 정도 하시고 이십이만 원 언저리 올라갔을 때 그때 다시 한번 문자를 주시면 추가적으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이에요. 한화오션 팔만 팔천이백 원에 이십 퍼센트 본전 오면 매도할까요? 요것도 상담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야, 이제 상담 계속 보내시면 안 해드릴 겁니다. 자, 팔만 팔천이백 원에 아마 매수, 이백 원에 매수를 하셨어요. 요때도 아마 이 자리대에 매수를 해서 얼마나 먹으려고 여기에서 샀을까요? 라고 얘기를 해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난 이후에 조금 더 기다리다가 매수가 오게 되면 그때 그냥 정리를 하던가 더 가져가든가 그런 식으로 전략을 세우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악재 하나 얘기해 드릴까요? 악재? 요거 악재라기보다는 우려감이죠. 우려감. 어, 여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보게 되면 여기에 보게 되면 산업은행이 지분을 아직도 십오 점 이오 퍼센트 갖고 있습니다. 이거 다 조금씩 조금씩 매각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 조선 섹터 중에 value가 제일 높아요. 한화오션은. 제가 그전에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이쪽보다는 오히려 에이치디 현대일당들이 훨씬 더 낫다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지금 뭐 그 당시에 말씀을 좀 드리고 난 이후에 매도를 못 하셨으면 뭐 지금 보유해야죠. 보유해야 되는 거고 추가 매수는 함부로 하지 마셔라. 그리고 조선 섹터가 죽는다? 그렇게 보여지진 않아요. 시간이 조금 걸릴 부분들이고 월봉 차트를 보면 이격이 이제 벌어지기 벌어졌잖아요. 벌어져 있는 그런 상황들이니까 그러면 조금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서 이격을 좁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따라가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지금은 보유해보자. 추매를 만약에 한다라고 하게 된다라면 글쎄요. 어, 육만 원대 중반? 뭐 요 자리대? 요 자리대까지 조정을 받게 되면 그때는 좀 추매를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근데 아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빠질 수 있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투자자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걸 한번 보세요. 에이치디 현대일렉 그냥 이렇게 빠진 게 뭐 안 좋아서 빠졌나요? 아니잖아요. 그죠? 숨고르기가 필요하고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을 받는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이 자리 때까지 밀린다 육만 원대, 그러면 이때는 뭐 매수 기회죠. 이때는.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육만 원, 육만 오천 원 이하권역으로 밀리게 된다라면 뭐 추매해보자. 여기까지 안 밀릴 수도 있어요. 바로 반등 나오게 되면 매수가가 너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매수가 부근에 오게 된다라면 뭐 더 가져갈지 보유할지 그거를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